이게 뭔지 아세요? 이건 그 바다 양식장에서 쓰는 부표거든요. 그물을 띄우는 그런 목적으로 쓰는 이제 부표인데, 제가 바다 쓰레기를 주스러 다니다 보면은 바닷가에 이 부표가 굉장히 많이 떠내려와 있거든요. 우리나라 것도 있을 수가 있고, 뭐 중국산 부표도 있고, 그래서 많은 쓰레기 중에 이제 이런 부표 쓰레기가 있는데, 혹시나 해서 이제 부표를 한 50여 개 모아놓은 게 있어요. 그래서 이걸 가지고 뭘할까 고민을 하다가 봄이 되면서 꽃도 심고 하면서 이걸 화분으로 만들면 어떨까 해서 이렇게 이 부표를 이용을 해서 <laughs> 이렇게 화분을 두 개를 만들어 봤습니다. 이것은 이제 납작하고 널찍한 화분이고, 이것은 크고 이렇게 깊은 이렇게 화분을 만들어 봤습니다. 네, 그래서 여기다 꽃도 심고 해서 예쁘게 가꿔 보려고 합니다. 도토라, 도토라, 밥 먹었어? 어? 아침밥 다 먹은 거야? 응? 오, 싹 비었구만. 응? 잘했어, 우리 도토리. 잘했어요, 우리 도토리. 응? 고라니 잘 지켜라. 어? 밥값 해야지. <laughs> 오늘은 제가 트랙터 바퀴하고 경운기 바퀴를 주워온 게 있어가지고 그걸 가지고 화단을 만들어 볼까 합니다.
제가 그 영흥도에 이제 마라톤 연습하면서 어느 집을 정원을 쳐다보다가 이렇게 예쁜 꽃이 있더라고요. 그래서 이것을 사진으로 검색해 보니까 루피너스라고. 예, 그래서 이제 인터넷으로 이제 구입을 하려고 보니까 생각보다 싼 거예요. 그래서 세 개 한 세트 해가지고 뭐 한 6,500원 뭐 이렇더라고요. 그래서 오, 이거 생각보다 싼데 하고 샀는데 <laughs> 알고 보니까 6,500원이 아니라 65,000원. <laughs> 눈이 나빠가지고. 그래서 두 세트 6개를 사서 그 선재도 그 씨감자 주신 <laughs> 이모한테 꽃 한 화분 하나 선물하고 <laughs> 그리고 5개가 남았습니다. 그 13만원 들었어. 6개. <laughs> 13만원이면 안 샀을 텐데. <laughs> 그래서 되게 특이하고 예뻐서 이걸 좀 심어볼까 합니다. 트랙터 타이어하고 경운기 타이어, 그리고 바다 쓰레기 부표를 잘라 가지고 이렇게 예쁜 화단도 만들어 봤습니다.